생존자 세 명이 돼 있다. 어, 레디 안 한 사람 있으면 로딩이 길더라고. 좋아. 자, 레디 안 한 사람이 왜 레디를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<clears throat> 그럴 수도 있겠네. 차라리 잠수를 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야. 아, 또 종마야. 아. 좀 이따 퍽 찍을 때 니네가 퍽 어떤 거 찍으면 좋을지. 와, 두 명밖에 없어. 그러면? 문제는 어, 저기 있다. 지금, 지금 방금 지나갔지. 저게 반투명입니다. 반투명이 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, 충분히 눈썰미만 좋다면 볼 수 있지. 그럼 우리 두 명이서 열심히 해야 돼. 어쩔 수 없이 우린 같이 붙는다. 자, 이게 잘 보면서. 야, 이 새끼 잡아가세요! 비켜! 야, 이 미친 막자 새끼야! <laughs> 막자야. 병신. <laughs> 아, 이 나쁜 새끼. 빨리 도망가, 빨리. 빨리 도망가. 옥수수밭을 이용해. 빨리 도망가. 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바로 뒤에 있어. 바로 뒤에 있다고. 아, 안 돼. 누군가 날 너. 뛰지 말고 어떻게 걸어. 이 새끼 바로 뒤에서 쫓아오는데. 걸으면 바로, 바로 걸리는 거지. 난 쟤가 날 도와줄 거라고 생각해. 어? 너 혹시 시청자니? 고맙다, 야. 딱 보니까 시청자 같네. <laughs> 이걸 벌써 세 번이나 겪다니. 야, wiggle wiggle. 야, 너, 너 쟤나 잡어. 나 지금 이게 힘들어. 아, wiggle wiggle 빨리 해줘. 자. 아, 저거 점수 작업하는 거네. 아. 아유. 자, 나 하고 있을 테니까 저거 하고 있어. 좋아. 하고 있으니까 저거 하고. 나도 지금 랭크 빨리 올려야 되거든. 세상에 얍삽한 사람이 최고야. 그지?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? 얍삽하게 살아야 돼. 이거 또 우연히도 만났는데. 그래. 넌 이름이 뭐니? 내가 아까 너 한국 사람 같다니까. 아이, 아이, 젠장! 야, 빨리 저 새끼 잡아와. 아우, 시끄러, 시끄러.
자, 거의 다 했다. 아, 왜 이렇게 느리지 이거? 이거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, 어, 어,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 없나? 아, 내가 노예가 된 거 아닐까? 아, 미안해요. 열심히 일할게요. 제가 지금 저거 못하고 일하겠습니다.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네. 아예 켰습니다. 저 점수 좀 보고. 저 빨, 저 빨, 자, 저 빨리. 거기 제, 저 죄송한데 저기 형님, 죄송한데 저 발전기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. 발전기 있는데 빨리, 빨리 알려주십시오. 저 형님의 노예가 되겠습니다. 아, 발전기 어디 있습니까? 아, 아 여기 여기. 아, 참 친절하신 분. 아, 복 받으실 거예요. 예, 복 받으실 겁. 아, 아, 왜 그러십니까 또? 아니 저 왜 그러십니까? 저 일하고 있는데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아, 나 이 양반이 지금 한참 지금 일에 지금 정신 팔려가지고 지금 열심히 단순 노동하고 있는데, 예? 아, 아, 캐치 점수라는 것도 있어? 아, 그러면 얘도 점수 없고 나도 없고 지금 이 지금 이거네 지금. 근데 얘 방송 보는 애는 아닌 것 같은데. 자, 됐어. 자, 자 됐지? 그럼 너도 점수 얻었지? 그럼 나도 이제 점수 좀 얻자. Give and take 아냐. 서로 윈윈하는 기, give and take. 자, wiggle wiggle 점수부터 시작해서. 아, 근데 이거 벗어날 수가 없다. 이 새끼가 어떻게, 어떻게 벗어나지? 내가 지금 얘를 위해서 일을 할 필요가 없잖아. 아, 저, 튀, 잠깐 어디 갈 때 쟤 튀어야 되는데. 이게 노예야, 노예. 자, 그럼 다 했습니다. 자, 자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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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, 다음. 자, 다음. 아, 하지 마십시오. 아, 참나. 자, 아, 제가 자꾸 뒤돌아보잖아. 도망가려는데. 아, 아니, 지금 노예질이 나고 있다니, 여기서. 아, 점수작을 도와주는 더러운 방플러가 되다니, 내가. 아이씨. 아, 왜 또 점수 얻으려고 하십니까, 진짜. 이렇게 딱 해가지고 또 자기가, 아, 또 점수 얻으려고 또. 저 새끼는 뭐야, 저거. 쟤, 쟤 점수는 제가, 제가 다 따고 있는 애. 쟤는 또 뭐야. 쟤 얘네 둘이 한 패 아니야? 아, 보니까 얘네 둘이 한 패네. 아, 진짜. 자, 탈출, 탈출! 자, 이 더러운 거 빨리 탈출해. 빨리 탈출해.
탈출해. 내가 염전 노예로 일할 순 없어. 언제까지 여기서 일해야 되는 거야? 제발, 빨리 도망가자. 자, 어? 노예 체인지 됐나? <laughs> 좋아. 어, 저 새끼 걸렸어, 저 새끼 걸렸어. <laughs> 저 새끼 노예를 거부하다니 바보 같은 놈. 이제 여기서 나갈 건 개구멍밖에 없는데. Find exit야. 에휴, 자, 도망가자. 자, 문을 일단 열고. 아니, 개구멍 찾고 있잖아. 개구멍으로 가는 게 점수 더 많이 얻지 않아? 멀리 있겠지? 빨리 빨리. 어, 어! 올 것 같아. 어. 이 새끼. 그냥 나가자고? 에이, 병신아! 이, 내가 평생 네 놈의 노예로 살 뻔했다, 이 새끼야! 나쁜 새끼! 난 갈 거야! <laughs> 감히 누구를 노예로. 아이씨. 와, 큰일 날 뻔했네. 와, 저기서 평생 노예로 진짜 맨날 잡혔다가 했다가 할 뻔했어. 그렇게 살 뻔했어. 철저한 개인주의. 완벽히 철저한 개인주의다. 이제 어쩔 수 없다. 그러니까 혼자서 일어날 수 있으면 좋아도 제가 또 한 명이 레디를 안 했기 때문에 이거 또 금방 안 되겠지? 아, 어렵네. 아, 어려워. 자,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나 왜 여기서 또 일어나고 지랄이야? 여기 지하 있는 데 아니야? 어, 여긴, 여긴 지하 있고 막 그런 데 아니야? 자, 여기서 빨리, 무서우니까 빨리, 빨리 도망가자. 토비야? 오, 지금 방금 날아간 거 봤냐? 정말 처절하게 살겠어, 처절하게. 자, 조심조심. 근처다.
어, 몽예가 고맙다. 저 이렇게 무섭게 저지랄을 하지? 가자. 자, 여기서 다른 애들이 뭘 하든 거기다 얘네들 레벨이 다 낮다 보니까 초보나 마찬가지야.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도울 수 없는 상황이야. 막 도와주고 그러면 안 돼. 애들 저렙이라 벌써 두 명이나 당했지? 이리로 오겠어? 이리로 오겠어? 미친. 와, 진짜 나 진짜 판단력 대박이었다. 한 놈 도망가고 있어. 와, 쟤 위에서 보고 있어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홍방장. 와, 저 미친 거 저거. 어, 쟤, 쟤 되게 막 능동적으로다가 움직이네, 애가. 가자. 좋아. 살기 위해서는 밝은 쪽으로 가면 안 돼. 홍방장, 넌 늘, 늘 잘했었지. 저거 뭐지? 쟤 방금 동그란 거 저거. 쟤는 저런 능력 없는데? 멀다. 야, 뛰는 건 초보나 하는 애들이야. 그거는 진짜 누구 구할 때 이제 앞에서 와리가리 할 때 빼고 안 들키려면 일단 무조건 걸어야 된다. 이리로 오진 않겠지. 아, 무서워. 갑자기 확 어디 확 튀어나올 것 같아.
까마귀 있으면 위치가 들킨다고? 그게 뭐지? 어, 살인마도 플레이어지. 살인마도 유저고. 저게 무슨 컴퓨터면 거의 에이아이를 농락할 수 있을 정도일걸? 어, 한 명 또 다쳤다. 어, 설마 여기로 오겠어? 그런, 아, 설마 오겠어? 과감함이 있어야 되면 저 두 번 터뜨렸는데 이게 유인이라고 생각할 거야. 그렇지. 저기 한 명 또 쓰러졌어. 저 빨간색으로 저기 기억하고 있지. 좋아. 철저한 개인주의. 오긴 누가 와. 내가 이쪽에서 얘가 올 수 있는 공간은 여기밖에 없어. 저, 저 그렇지. 쟤, 쟤는 지금 잡느라 정신, 정신이 없고 난 지금 이거 하느라 정신이 없으니까. 어쨌든 자, 한 명 기억하고 전 버린다. 오, 걸렸군. 걸렸어. 그렇다면 쟤는 저기를 지킬 것이고 나는 여기서 난 여기서 열심히 발전기나 키면 돼. 저걸 구하려고 하면 돼. 근데 왜 자꾸 구하려고 가는 방향이지? 절대로 구해선 안 돼. 샥. 아니, 발전기 어디 있는 거야? 저거 지하인데? 여기 있다. 아, 근데 여긴 너무 개활지다. 아, 너무 개활지인데 여기가? 어, 지하면 포기해야지. 저 혼자, 혼자서라도 살겠습니다. 아마 쟤 숨어있을 거야, 저기 밑에서. 근데 끝까지 구해주려는 모션이 없거든, 우리가. 지금 나머지 둘도 지금 지, 지거 하는 거야. 쟤는 끝났어. 오, 깜짝이야. 쟤 구하러 가나? 자, 이러면 뭐지, 뭐지, 뭐지? 어, 뭐야. 죽었어. 자, 일단 이건 하고. 자, 열렸어! 좋습니다. 자, 도망을 잘 가야 되는데, 이제. 이게 뭐야, 이거? 아, 이거 후라시잖아.
어, 부산 오 초 정도 흔들렸다고? 예, 지금, 지금 저는 경기도에 있기 때문에 흔들림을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문 열어서 걸렸군. 거리가 어느 정도지? 울산도 그래? 대구 이 초. 뭐야, 그러면 부산에서부터, 부산에서부터 지진이 났는데 지금 대구까지 지금 점점 올라가는 거네? 방금 창문 흔들리더니, 와, 이거, 어, 그럼 인천도 올라온다는 얘기 아니야? 수원도 그렇다고? 야, 야, 야. 그게 문제. 어, 저 새끼 그냥 도망가려고 그러네? 자, 쟤 끝났고. 그냥 갈까? 어, 나는, 나는 인천이라 안, 안 흔들리는데? 저 그냥 갈 겁니다. 철저한 개인주의. 예. 철저한 개인주의이기 때문에 저는. 근데 이왕이면 한번 맞고 가는 게 좋다. 이왕이면 이것도 하고 가는 게 좋다. 나가긴 뭘 나가, 이 자식들아. 니넨 너무 욕심이 없어. 자, 한 명 도망갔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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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엄마. 그냥 나의 탐욕에 눈이 왜 멀어가지고. 나가, 나가. 저 지금 눈앞인데, 눈앞에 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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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욕이 니네가 말렸어야지. 라면 먹고 싶다. 고맙다. 어, 라면 먹고 싶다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<laughs> 어, 그냥 나가면 되는데 그 욕심 때문에. 아. <coughs> 아, 아, 니네가 그냥 나가라고 그랬어. 아, 진짜 니네 말을 들어, 들어, 그러니까 들어야 된다니까.